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11월 19일 마감시장 얘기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수는 플러스로 다 양대 지수가 마감됐네요. 근데 종목별로 보시다시피 파란색과 붉은색의 차이가 좀 굉장히 좀 큰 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승했던 종목들은 또 급격히 상승하고요. 떨어진 종목들은 오늘 지수가 상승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떨어진 폭이 큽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바이오 쪽은 급등이 나오고 그 외 종목은 좀 빠지고, 삼성전자가 다행히 쉬긴 했지만 이제 좀 전체적으로 이제 밸런스가 어떻게 이제 순환하는 거죠. 그동안 쉬었던 바이오 제약 섹터가 확 올라오고, 금융주가 올라왔다가 시가총액 컸던 금융주가 좀 내려앉고, 대기업들이 좀 주춤하고 전통주들이 쉬면서 가격 조정을 보일 때 시가총액이 좀 약했던 바이오 업종, 제약 업종에서 확 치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치고 나오는 폭이 큼에도 불구하고 지수를 끌어올리지는 못하는 거죠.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수할 때 이제 특징이, 외국인들이 선물을 미친 듯이 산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가야 돼요. 삼성전자가 이번에 움직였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첫 번째 이유는 삼성전자가 좋아서라기보다는 외국인들이 선물을 많이 샀기 때문에 이 선물로 수익을 내려면 삼성전자가 은행주가 가야지 선물 수익이 확 납니다. 아무리 바이오주 그 다음에 중소형주가 올라가봤자 지수는 변동이 없거든요. 그럼 선물은 전혀 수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선물을 먹기 위해서는 삼성전자든 시가총액 상위 종목 코스피 200 아이들이 쫙 올라와야지 선물이 수익이 빵 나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돈을 버는 겁니다. 이런 메커니즘이 있다는 점. 그래서 지금 외국인이 오늘 지금 최근 선물 순매수량을 보면 앞으로 어떤 종목이 더 많이 올라갈지에 대한 가늠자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최근 며칠 동안 이제 그 움직임이 선물 쪽에서 외국인이 계속 샀는데 대형주는 안 움직이고 코스닥이 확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코스닥 바이오 섹터에 대한 언급도 좀 있었고, 이제 그런 테마성, 이슈성이 있긴 했으나 전체적인 큰 메이저나 어떤 물줄기는 기관들이 200 코스피 200, 외국인들이 코스피 200을 들어올릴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시적으로 이제 순환하긴 하지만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럴 때 개인들이 이제 또 덜커덕 물려 들어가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적절하게 자신이 봤을 때 좀 많이 급등한 종목들은 좀 수익 실현하고, 좀 너무 막 상한가 나오고 이런 급등 종목은 안 쫓아가는 게 좋겠죠. 예. 그리고 재밌는 종목 하나, 헬릭스미스. <laughs> 야, 이 상한가를 또 만들었습니다. 참 재밌죠. 헬릭스미스가 유상증자가 저도 이제 될 때까지는 한번 지켜보자 했는데, 유상증자가 어떻게 됐나요? 유상증자가 완료가 됐나요? 납입이 됐나요? 저도 그 이후로 거의 안 봤는데, 유상증자가 성공됐는지 한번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상증자보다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지금 엔젠시스 뭐 이슈가 좀 돈 것 같습니다. 예, 뭐 미국에서 3- 이상 첫 환자 투약 시작했다. 다시 또 살아나는 얘기. 그러니까 이 유증을 성공시키려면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버린 카드는 아니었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아직까지 유증이 안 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볼까요 한번. 유증이 안 되면 회사가 이제 맛이 가버리거든요. 권리락, 유상증자. 일단 권리락은 됐습니다. 기준가 18,500원에 13일, 19일. 근데 납입이 됐냐 이거죠, 제 말은. 언제 납입이 일어나? 청약 기간이 12월 18일에서 21일이고 구주주, 일반 주주. 그 다음에 이게 미달됐을 때 이제 그거거든요. 그러면 12월 18일을 하고 21일 날 헬릭스미스를 가지고 있는 주주들이, 기존 주주들이 이거를 돈을 넣어서 납입을 해서 회사가 관리 종목 안 들어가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회사 주가를 올리면서 이슈를 만들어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투자를 하게끔 유도를 해야 됩니다. 이제 그런 작업들이 이루어진 거죠. 자, 어떻게? 지금까지는 이제 유상증자 값이 결정되기 전까지는 주구장창 그냥 주가 뺐고 빼서 최대한 유상증자 값을 낮췄죠. 낮추고 나서 주가를 3만원, 4만원 올려버리면 일시적으로 어떻게 보일까요? 네, 유상증자 값이 싸 보이는 거죠. 네. 18,500원이 기준가가 되면 이야, 주가는 4만원인데 유상증자 받아야겠구나 생각이 되는 거죠. 이게 일종의 이제 전략 전술인 겁니다. 근데 뭐가 맞느냐 틀리냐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일단 대표이사가 참여 안 한다 해서 주가를 완전 망가뜨려 놓고 실적으로 그 주식을 뭐 외국인이 샀나 해볼까요? 뭐 그렇게 또 외국인이 샀다라고 또 표현할 수 없고 기타 법인도 없고 뭔가 뭐 그렇게 세력이 들어온 것 같지는 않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버리는 카드는 아니고 누군가는 이 아이들을 줍줍했다면, 만약에 누군가가 줍줍했다면 그 줍줍한 세력들이 다시 끌어올려서 최종적으로 또 한 번 더 해먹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 여러분들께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세력이, 뭐 주식 투자 세력이, 작전 세력이, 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세력은 없습니다. 세력이란 단어는 말도 안 되고 뭐 전문가들이나 뭐 주식하는 사람들이 꾸며낸 말입니다. 뭐 이러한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뭐가 정답일까요? 세력이란 단어가 정말 없고 우리 주식시장에는 세력은 없고 오로지 진짜 순수한 주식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과 외국인만 있는 건가요? 뭘까요? 세력. 그래서 저는 2015년 동안 이 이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 정말 세력이 있는 건가? 정말 세력이 없는 건가? 그에 대한 이제 답은 저는 이제 이미 정했죠. 뭘까요? 자, 세력을 한자로 한번 볼까요? 자, 세력 이렇게 있네요. 권력이나 기세의 힘입니다. 그렇죠? 어떤 속성이나 힘을 가진 집단입니다. 집단. 그렇죠? 일을 하는 데 드는 힘, 뭐 이런 뜻이네요. 어학사전 보니까. 네. 세력, 파워. 사람이나 자연의 힘, 지휘자의 권력의 힘, 뭐 힘이라고 표현을 하네요. 네. 일단 주식에서 세력이라고 아까 또 용어가 있던데 주식 세력. 뭐 백과사전에 있나요? 이런 용어가 백과사전에 나올까요? 없죠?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면 주식과 세력이니까 주식회사의 어떤 권력이나 기세의 힘, 뭐 힘을 가진 집단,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주식 세력은 있습니다. 예, 무조건 있죠. 자, 그 세력이 누가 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간단히 예를 들겠습니다. 자, 삼성전자의 세력이 있다, 없다. 저한테 질문한다면 저는 삼성전자의 세력은 있다 라고 답을 드리겠습니다. 왜? 누가 세력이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준다면 저는 이번 삼성전자의 주된 세력은 외국인이었다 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무슨 말이냐? 삼성전자를 이렇게 주가를 상승시켰던 주된 힘, 상승세를 이끌었던 주된 힘이 저는 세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세력의 주체는 외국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유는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의 적절한 어떤 실적과 그 다음에 코스피 200 선물에 대한 수익을 추구하는 자들의 어떤 모종의 힘이 같이 작용되면서 올렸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의 예입니다. 또 반대로 또 한편 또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최근에 이제 움직였던 금융주, 뭐 하나금융, 자, 하나금융지주도 보겠습니다. 자, 하나금융지주의 가장 주된 세력은 누구냐라고 저는 저한테 질문을 한다면 저는 역시 마찬가지 외국인 기관 투자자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금융지주가 주가 움직임을 저도 오랫동안 십수년 동안 지켜봤지만 단 한 차례도 미국이나 유럽 쪽의 금융주가 움직이지 않는데 단독적으로 움직였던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번 1년 동안 코로나 기간 동안 제가 금융주로만 수익을 계속 자문해드리면서 내드렸고, 공개적으로도 금융주에 대한 코멘트를 많이 드렸고, 아마 제 방송을 보신 분들만 금융주만 매매하신 분들은 다 수익권이십니다. 그렇죠? 분명히 수익권입니다. 그냥 제가 금융주 코멘트 드리고 사서 적당히 수익 실현하세요 코멘트 드리고 팔고, 그렇게 방송만 보시고 따라 하신 분도 최소한 3번 이상은 다 수익 실현했을 겁니다. 그냥 방송만 보셔도. 자문해드리는 분도 당연히 수익 내드렸죠. 그럼 왜 저는 이 금융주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공개적으로 방송을 하면서도 코멘트를 드릴 수 있느냐? 바로 주된 세력이 외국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 세력이 국내 기관이라든지 작전 세력이 아닌 거죠. 공공연하게 아주 공개적으로 외국인들이 이 주식을 사고 팔고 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하거나 제 자문해드리는 분들하고 뭐 개인 투자자들이 아무리 들어가더라도 크게 그 주 세력에 대해서 주 세력이 우리를 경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편 전혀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철저하게 외국인도 아니고 그 다음에 국내 기관 투자자도 아닌 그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어떤 종목일까요? 예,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이죠. 네, 굉장히 작은 기업들입니다. 시가총액이 불과 1,000억에서 3,000억 내외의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어떤 정해진 우리가 알 수 있는 세력이 없습니다. 예, 그건 없습니다. 저도 몰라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딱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그 매매를 많이 했다 한국 유니온 제약이라는 종목을 예를 들겠습니다. 한국 유니온 제약이라는 종목을 제가 오랫동안 자문을 해드리면서 수익 실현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이 종목을 제가 지켜보면서 정말 주식이 적절하게 세력이 있다라는 거를 굉장히 강하게 느꼈고, 급등과 급락, 급등과 급락을 계속 반복시키면서 수급과 거래량을 마음껏 자전매매, 통정매매를 통해서 거래하는 모습들을 많이 지켜봤습니다. 이번에도 또 마찬가지. 그리고 한국유니온제약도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한국유니온제약의 기업 재무제표를 제가 철저히 분석해 본 바로 의하면 전혀 유상증자를 할 필요가 없는 기업입니다. 유보율이 굉장히 높고요. 지금 최근에 한국유니온제약이 분기 실적이 좀 나왔네요. 예, 아무래도 신공장이 이제 되면서 좀 그렇게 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비용이 많이 늘어갔죠. 유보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1800%. 부채 비율이 낮고 늘 안정적으로 회사를 경영했던 기업인데 신공장이 완공되고 난 이후로부터 조금씩 이제 아무래도 비용이 좀 들어가겠죠. 그래서 실적이 좀 감소되고 있는데 오히려 주가는 어떻게 됐다? 더 올라갔다. 더 올라갔다. 18,000, 2만원, 3만원. 네, 좋을 때에도 안 움직였는데 공장이 준공됐을 때도 안 움직였는데, 그래서 이때 제가 이제 자문을 해드렸던 분들에게 비중을 싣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세력들이 계속 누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한 3번 정도 저희가 VIP님들을 수익 실현 시켜드렸습니다. 한 번, 두 번, 한 3번 정도 시켜드렸는데, 그럴 때마다 팔고 나오고 팔고 나오고 다시 사고 다시 사고 하면서 재미를 많이 봤는데, 그 이후에 이제 완전 수익 실현을 다 하고 나니까 주가가 막 2, 2만 원씩 올라가더라고요. 또 떨어졌습니다. 또 유상증자에서 또 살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뭐 이제 그 혈장 치료제로 이제 또 급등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요쯤에서 한 이제 240일 딱 요 내려가면 사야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안 내려오더라고요. 예, 그러고 나서는 막 바로 상상 가버리고 또 상상 가버리고 또 상상 가버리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급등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확실히 그러면 한국 유니온제약의 주된 세력은 누굴까요? 예, 이 기업을 내부적으로 좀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 보시면 대주주 지분율도 높지 않습니다. 네, 외국인 지분율도 높지 않아요. 그럼 이거는 국내 모종의 어떤 투자 집단들이 모여서 뭐 기사도 내고 뭐 찌라시 엄청 나오더라고요. 보고 있는데 계속 찌라시가 나와요. 무슨 누구 교수님, 무슨 사외이사, 뭐 엄한 뉴스가 나와요. 혈장치료제, 제가 봤을 때는 한국 유니온제가 혈장치료제로 먹고 사는 기업도 아닙니다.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뭐 이런 것들을 이슈 만들어서 그냥 급등시켜버려요. 상한가 만들어버려요. 그럼 따라오는 거고 먹고 팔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해오더라. 이것도 오늘 요 최근에도 뭐 약간 얘기 드린 게 이제 CMG 제약인지 에이프로젠 움직일 때도 된 것 같은데 막 이런 얘기 좀 드렸습니다. 그동안 많이 빠졌는데 에이프로젠 이것도 모종의 세력들이죠. 이렇게 급등시킨 세력 급등 빼고 매집해서 또 급등시키고 에이프로젠 또 마찬가지죠. 근데 또 급등시켰다 또 다 빼버렸네요. 얘는 또 에이프로젠, KIC, 에이프로젠 제약 뭐 얘네들. 텔콘 RF가 아직도 이제 좀 움직임이 요러고 있죠. 그러니까 텔콘 RF라는 회사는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 흐름이 좀 세력들이 막 가지고 노는 것 같은 그런 기술적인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가. 지금 거래 거의 안 나오고 있죠.
바이오주 움직이는데 섹터 움직이는데 전혀 안 움직이고 있죠. 근데 갑자기 느닷없이 빵 갈 수도 있습니다. 단 이런 종목은 조심해야 될 게 추세선이 이탈되면 요 241이 이탈되면 그때는 좀 손절을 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나. 아니면 뭐 5% 정도 이렇게 샀다가 빠지면 5% 사고, 아니면 또 늘 말씀드리는 1, 1, 1, 1, 1, 1, 1, 1, 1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빵 뭐 이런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국내 어떤 작전 세력에 의해서 뭐 방송 갑자기 방송 나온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찌라시가 나온다거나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좀 더 하고 싶은데 목이 타네요. 아무튼 오늘은 세력에 대해서 좀 코멘트 드렸습니다. <laughs> 좀 피곤하긴 한데 또 이래저래 또 좋은 일이 또 생기길 기대하면서 앞으로 이쪽이든 뭐 저쪽이든 편안하게 하시든 아니면 자문을 받든 뭐 어떻게 하든 주식이 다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